부처님 호흡법 시리즈 제 십오 편 시끄러운 세상 전원 끄기. 지난 십사 편에서 뜨거운 욕심을 식히는 법을 배웠다면 오늘은 아예 그 시끄러운 소음의 코드를 뽑아버리는 날입니다. 괴로움이 완전히 멈추는 기적 같은 순간. 출입식념경의 열다섯 번째 훈련. 나는 사라짐, 소멸을 꿰뚫어보며 숨을 들이쉬고 내쉰다. 네? 사라지는 건 아까 십삼 편 무상에서 하지 않았나요? 좋은 질문입니다. 십삼 편이 어, 파도가 생겼다가 없어지네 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보는 것이라면 이번 십오 편은 파도가 사라진 뒤 다음 파도가 오기 전이 고요한 텅 빈 바다 그 자체를 보는 것입니다. 윗집에서 쿵쿵거리던 소음이 갑자기 뚝 멈췄을 때를 상상해보세요. 아, 드디어 멈췄다. 그때 찾아오는 그 안도감, 그 적막함. 그것이 바로 소멸의 맛보기입니다. 이 단계는 그 멈춤을 적극적으로 즐기는 훈련입니다. 자, 그럼 이 절대적인 고요함을 어떻게 훈련할까요? 일 단계. 사라짐의 끝자락 쳐다보기. 숨을 내쉴 때 호흡이 끝나는 지점을 유심히 보세요. 호흡이 다 빠져나가고 다음 숨이 들어오기 직전 아주 짧은 멈춤의 순간이 있습니다. 그 틈새를 놓치지 마세요. 이 단계. 블랙 스크린 응시하기 핵심. 생각이나 감정이 떠올랐다가 사라집니다. 그게 사라진 직후 마음속 스크린이 캄캄해진 그 상태를 바라봅니다. 마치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까지 다 올라간 뒤에 검은 화면을 보듯이 말이죠. 어? 화가 났었는데 없어졌네. 그 없음의 상태에 마음을 푹 담가보세요. 삼 단계. 무거운 배낭을 메고 등산하다가 정상에서 배낭을 쿵 내려놓았을 때 어깨가 얼마나 가볍나요? 괴로움, 생각, 욕심이라는 배낭이 사라진 그 가벼운 상태, 해탈의 맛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왜 소멸을 봐야 할까요? 우리는 괴로움이 있는 것만 봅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분명히 있다 라고요. 이 소멸을 확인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. 하, 이 지긋지긋한 고통도 끝이 있구나. 영원한 감옥은 없구나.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희망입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욕심도 식고 괴로움도 멈췄습니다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? 깨끗해진 마음으로 마지막 한 방을 날릴 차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